아, 김도형 프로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네. 잘 지내셨나요?
네.
오늘 이렇게 레슨 하기 전에 이렇게 보면 옷에 이런 협찬사들인가요?
네.
와, 협찬사들 패치가 좀 있어요. 여기 백을 보면 백에도 이렇게 협찬사들이 있는데 혹시 이런 협찬을 어떻게 받고 계신지 좀 궁금해서 한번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아, 제가 이 투어 프로 말고 레슨하는 쪽에서는 거의 협찬 일 세대라고 보셔야 돼요.
네. 어,
근데 이제 저는 이제 무조건 어, 내가 시, 만약에 요청을 하면 확률은 오 대 오가 된다.
네. 네.
저의 지론입니다.
아, 지론.
근데 요청을 안 하면 빵프로예요.
네.
근데 요청을 해서 내, 내가 내 자신 어필을 하고 내 자신 상품화를 시키면 이제 협찬 받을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죠.
음, 근데 요즘 경기도 어렵고 기업들이 사실 이 판매하고 이런 것들이 쉽지 않잖아요. 근데 이렇게 프로님한테 뭐 이런 프로님을 믿고 이렇게 협찬을 해주는 이유가 좀 있을 것 같은데 그런 프로님만의 비결이 있을까요?
네. 일단 처음에는 제가 이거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예전에 다른 콘텐츠에서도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처음에는 완전히 친한, 그러니까 완전히 이상인 프로님이나 저처럼 친한 사이가 이제 협찬을 해주셨다가 제가 성실하게 판매도 잘하고 영업도 잘하고 홍보도 잘하니까 이제 그게 업계에 소문이 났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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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분이 다른 업체를 갔는데 김도형 프로를 또 데려가고 계속 그런 식으로 소문이 나서 이제 그게 벌써 십오 년 전 얘기거든요.
네. 네.
그래서 계속 이제 업계에서 이게 골프 업계가 좁다 보니까 계속 업계에서 업계 통해서 제가 이제 입소문이 난 거죠.
어. 네.
아, 이 친구가 해주면 효과가 있다.
음.
이런 효과가. 그래서 그때는 사실 에스엔에스보다는 전 페이스북 세대고요. 그 다음에 페이스북을 하면서도 실제로 제가 그때 레슨을 많이 할 때예요.
음.
지금은 레슨을 조금 많이 못하고 있지만 그때 많이 할 때라 회원들한테 조금 이렇게 굉장히 영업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게 좀 소문이 나서 업계에서 이렇게 이제 옥탑록스 같은 경우는 저랑 페이스북으로 이렇게 성장 동기라고 봐야 되거든요.
음.
십오 년 됐어요, 지금.
음. 음.
그래서 이렇게 지금 협찬사들이 다 이제 한, 하나만 만약에 이제 협찬이 생기게 되면 다 입소문이 나서 파생이 되죠.
음. 음. 어, 그러면 지금 이렇게 지금 뭐 판매, 홍보 이런 거 말씀해 주셨는데 그러면 레슨을 하면서 판매까지 하시나 보네요.
이제는 그게 레슨 프로의 기본 소양이에요. 판매를 한다는 거는 회원들이 골프 레슨만 받는 게 아니라 뭐 레슨 플러스 골프 장비, 골프 뭐 용품, 그다음에 골프 할 때 먹는 뭐 어떤 그런 뭐 어 식품들 이런 거를 멀티플렉스하게 다 프로들이 이제 소개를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어, 식품? 음. 음, 그러면 조금 낯간지럽겠지만 음, 손- 회원님들에게 이런 걸 좀 권해야 된다. 근데 요즘 프로님들은 그 레슨의 포커싱을 너무 맞추다 보니까 좀 이런 것들을 권하거나 판매하는데 좀 쑥스러워하는 경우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프로님들이 갖고 있는, 너무 죄송한 얘기인데요. 요거 편집하지 말아주세요, 편집자분, 피디님.
네, 알겠습니다.
프로들의 갖고 있는 가장 큰 성향이 뭐냐면 굉장히 자존감이 높아요. 음. 본인이 되게 이게 항상 대우만 받아버릇해가지고 어 이게 되게 높기 때문에 본인이 자세를 낮추거나 뭔가 이렇게 굽히고 들어가는 걸 사실 못하기 때문에.
갑.
근데 저는 원래 자체가 제가 좀 자존감이 낮고 굽히고 들어가는 거 전문이거든요.
네.
저는 무릎부터 꿇어요.
네. 그래서 그 손님이 많, 그래서 손님이 많나 봐요.
그렇기 때문에 손님도 많은데 이제 거기 이제, 이제 이렇게 불쌍한 어떤 컨셉으로 들어가니까 이렇게 판매도 여-, 이루어지고 할 수 있는 건데, 제가 프로님들한테 말하고 싶은 게 뭐냐면, 저는 협찬 많이 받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지금 강의를 사실 할 수 있거든요.
어, 어,
전국 돌아다니면서.
음, 음, 음,
전 노하우가 있으니까. 가장 중요한 핵심이 뭐냐? 자기 자신을 낮춰라.
음.
그러면 가능한데 본인이 굉장히 투어를 옛날에 뛰었으면 뭐예요? 지금 레슨하면은 레슨 프로인 거잖아요.
그렇죠. 뭐 과거의 이력은 뭐 상관없죠.
그런데 뭐, 어, 근데 가만히 있다고 누가 협찬해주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사실 다 주락인데.
그렇죠.
진짜 뭐 특별하게 외모가 출출하지 않은 이상은.
그렇죠.
그러면은, 그러면 본인이 가서, 본인이 가서 어필하고 이렇게 하겠습니다라고 뭔가 본인의 상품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가만히 안주했으면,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론 중에 하나지만, 어, 여, 어, 어떻게 보면은 또 반대 이론.
미디어에 뭐 노출이 되지 않으면 어필하고. 네. 음. 네. 네.
아무 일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다. 그래서 저는 항상 아무것도 안 하고 있거든요.
어. 근데 아무것도 안 하는 것 치고는 참 이렇게 많은 활동을 하시는데, 네.
사실은 제가 여기 붙인 거 말고 패치가 없는 협찬사들도 있어요. 베-, 베뉴지라든지 지금 이오씨 선글라스라든지 이제 그런 것들은 아직 제가 패치가 없어서 못 붙였는데, 제가 그 다음에 캐비어 그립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지금 쭉 많이 있는 거예요.
어, 어, 네. 네. 와, 제가 지금 이렇게 붙인 거 잠깐 한번 찍어볼게요.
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일곱 개에
근데 붙여, 붙이고 있는 거 말고 올게. 캐비어 그립, 그 고릴라 장갑, 베뉴지 씨씨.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 어,
그 정도 지금 그 다음에 그 요, 요거 스케쳐스 골프화.
열한 개, 이오씨 선글라스 열두 개 했어요.
네. 아, 여러 했어요.
그럼 뭐 한 열한 개에서 열두 개 정도를 협찬을 받고 계시면
했어요. 열한 개. 그러니까 저는 이런 패치를 다 붙이면 옷을 못 입어. 늘어나가지고.
무거워서요.
바바리맨이라고 딱 열면은 네. 패치만 있어요. 네, 그래서 입을 수가 없어서.
어, 와, 진짜 대단하시네요. 진짜 대단하고 같은 프로로서 좀 부럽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계신 지금 이상인 우리 박사님도 제가 연결 많이 해드렸잖아요.
아, 맞아요. 그래서 저도 진짜 열심히 활동하고 있거든요. 그 회사에 좀 누를 끼치지 않기 위해서 제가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거 혹시 배우고 싶은 분들은 레슨, 저는 레슨보다도 요거를 배우고 싶은 분들 돈 주고 제가 얼마든지 알려줄 수 있으니까 요걸 이제 신청을 하시면 요거 제가 해드릴 수 있고요.
네. 네. 어, 네.
네, 이런 거 홍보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네. 어, 네. 어쨌든 오늘 이렇게 나와 주셔서 이, 이 협찬사, 협찬을 어떻게 하면 많이 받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팁을 줬는데, 어, 좀 요약을 하자면, 어, 좀 낮은 자세로 자신감을 조금 낮추고, 좀 판매도 좀 도와주고, 홍보를 좀 적극적으로 좀 해줘야 된다.
네. 입소문이 나야 돼요.
어, 입소문이 나야 된다.
네.
그게 뭐 에스엔에스든 뭐 판매로 뭐 이렇게 이어지던 그렇게 좀 해야 된다라고 얘기, 네.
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인스타는 팔로워 수가 적은데도 협찬사가 많은 이유가 현장에서 그만큼 발품을 팔고 있는 거예요.
네. 네. 어, 어, 그러니까 확실히 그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한 번쯤은 이렇게 협찬을 어떻게 하면 이렇게 많이 받는지에 대해서 꼭 한번 얘기를 좀 나누고 싶었어요.
네.
그래서 무슨 말인 줄 알았고, 그러면 레슨으로 한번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그 이상인 골프연구소에 저희 아마추어 분께서 골프가 좀 안 된다 그래서 영상을 좀 보내왔는데 레슨이 가능할까요?
네.
네, 네,
이분은 이제 이미 어드레스 하시기 전에 서 있는 자세도 굉장히 뭔가 이렇게 좀 나름대로 릴렉스하게 서 있다고 하시는데 등도 많이 굽어 있고 전체적으로 뭔가 이거는 미리 많이 안 숙이겠다는 어떻게 보면 의지거든요.
네, 네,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이제 스윙을 보면 키가 크신데 굉장히 서 있고요.
음, 음, 네,
백스윙 스타트 자체가 굉장히 엄청 바깥쪽으로 지금 나가고 있죠.
음,
이걸 이분은 이게 똑바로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근데 왜 이게 벌어지는 거냐면, 이게 벌어지는 거냐면, 요 손하고 이 공간을 보잖아요.
음, 음, 네.
손하고 허벅지하고 공간을 보면 줄어들어야 되는데 줄어들지 않고 굉장히 벌어지고 있죠.
아, 멀어지네요.
멀어지죠.
손이 몸에서 멀어지네요.
이게 이제 우리가 막 흔히 말하는 out-in 궤도인 거예요. 근데 이분은 그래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게 뭐냐면, 자, 요건 이제 보지 않으셔도 돼요.
어, 네,
자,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게 뭐냐면, 긴 채, 저 롱아이언 롱 게임 잘하는 거 아시잖아요.
네.
요 간격을 유지한 상태에서 무조건 오른쪽 주머니 방향으로.
아, 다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어, 네, 네,
요 간격 유지하면서 여기 많이 배꼽에 껴있다고 생각하면 오른쪽 주머니 방향으로 빼주셔야 되는데, 플랫하게 느낌에, 플랫하다 업라이트하다는 나의 내 체형에 따라서 형성이 되는 거지 스윙 궤도에 따라 형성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네. 아, 좀 플랫하게, 네, 느낌에. 네, 네, 네.
근데 이분은 지금 이렇게 서서 이렇게 치고 있는 느낌이거든요.
음, 음, 음,
너무 서서. 그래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거는 특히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무조건 헤드가 오른쪽 주머니 방향을 통과하고 올라가시면 뒤에서 때리면 팔도 펴지고 플라잉 엘보 되지 않은 상태에서 거리도 훨씬 멀리 보낼 수 있는데, 이분은 너무 좋은 장점을 가지고 이미, 이미 여기서 간격이 벌어지고 있는 것만으로도 뒤에 스윙을 볼 필요가 없어요.
음, 음, 음,
그래서 그거를 좀 고쳐주신다면 훨씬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그분이 치는 걸 한번 보여주고 before after를 한번 흉내를 내줄 수 있어요?
네.
어, 그럼 그분이 어떻게 쳤는지 보여줄 수 있을까요? 음.
이런 느낌이고요.
어, 그래도 똑바로 가시네요, 프로님은.
네, 슬라이스 나왔죠. 저는 이 정도면 슬라이스예요.
네. 네.
그리고
아까 어드레스가 약간 좀 서 있는 느낌이고, 네.
서 있죠. 이렇게 돼 있잖아요. 어드레스가. 뭔가 이렇게 주저앉아 있는 느낌.
네. 그리고 백스윙 때 약간 멀어지면서, 그리고 가파르게 들어서 다운스윙 때, 어, 좀 당겨치면서 플라잉 엘보가 된다.
뭐 간격이 벌어지는 당겨쳐요. 당기면서 플라잉 엘보가 돼요. 네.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간격이 유지가 돼 있고 어드레스 숙이고 간격 유지, 유지한 걸 그대로 돌려주고 뒤에서
어드레스 때 좀 숙이고, 네.
어, 이렇게 푸시 드로우가 나게요. 네. 공의 출발이 약간 타켓 라인보다 약간
한 시 방향으로 출발해서 열두 시나 열한 시로 떨어져요.
어, 한 시로 출발해서 열두 시 좀 들어올 수 있게.
드라이버는 가, 그게 가장 좋은 구질이에요.
어, 네. 네, 그리고 또 이제 끝났나요? 더 해주실 말이 없나요?
근데 팔 분이어서 끝났습니다.
네.
카레 다 먹었습니다.
아, 지금 근데 삼 분 십사 초 됐거든요?
삼 분 십사 초가요?
네.
아까, 아까랑 했을 때는 팔 분 안 됐나요? 아직?
네, 안 됐어요.
오 분이 남았나요?
네.
저 잠깐 그럼 짜장면 좀 시켜 먹고 올게요.
알겠습니다. 어쨌든, 어, 우리 그 이상인 골프 연구소에 이제 앞으로 들어오셔서 이렇게 좀 골프 스윙이 안 되시는 분들을 영상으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이렇게 프로님들한테 찾아가서, 물론 네, 제가 레슨도 해주지만 이렇게 다양한 프로님들의 소견을 좀 들을 수 있게.
너무 좋은 기획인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저한테 보내주신 분은 저랑 체형적으로 그래도 제가 조금 약간 체격은 있지만 키가 크신 편이셔서 키 크신 분들은 저는 무조건 추천을 in to in 스윙을 추천해요.
네. 네. 네, 좀 키가 커요.
In to in.
음, in, in to in.
그래서 이렇게 못 치는 스윙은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무조건 스윙을 이렇게 해서 이, 이 공을 칠 수 있어야 돼요.
음.
이 공을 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이 공을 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 이 공을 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 이 공을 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
어, 잡았나요?
네. 근데 지금 아까 하신 분은 이렇게 돼버리기 때문에 이거를 칠 수가 없죠.
네. 어, 어, 어.
그래서 무릎 꿇고 치거나 앉아서 쳤을 때 나올 수 있는 스윙이 돼야 된다.
네, 한번 다시 보여줄 수 있을까요?
네.
네. 어, 무릎을 꿇고 지금 골프를 쳤어요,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치세요.
키높이가 낮아가지고 높이려고 하는데, 아, 요건가요?
아, 네. 아, 네.
그래서
아, 그러면 가파르게 들질 못하겠네요. 무릎을 꿇었기 때문에.
그렇죠. 여길 때리니까 빠르게 안 들고
네, 그 완만하게 들어서. 와우.
이렇게 쳐도 이백이 나가죠. 그렇죠?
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무릎 꿇고 칠 수 있는 스윙이 돼야 궤도가 정상이다.
음.
그래서 인사이드 아웃사이드 논란이 있을 때는 무조건 무릎을 꿇고요.
무조건 무릎을 꿇어라.
네, 무릎을 근데 이렇게 앉는 게 아니라 엉덩이를 들은 무릎 꿇고.
그러면 프로님 잠시만요. 그러면 엎어치는 사람은 이렇게 무릎을 꿇고 치면 되겠네요.
그럼 무릎이 아프니까 엎어치지 못해요.
네.
이게 만병통치약이에요.
어, 어, 무릎 꿇고 치는 게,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현대 골프는요, 하체가 있음으로 인해서 오류가 많이 발생을 해요.
어,
하체가 없고 상체만 있으면 스윙이 다 똑같을 거예요.
어, 그럼 현대적이지 않은 골프는 하체가 없이 골프 쳤나요?
그거는 제가 그냥 괜히 있어 보이려고 현대라고 붙인 건데, 그때는 힐업도 많이 하고 뭔가 스윙이 다양했잖아요.
네. 네.
근데 지금 획일화가 됐지만 획일화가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하체가 다 있기 때문에.
아, 네. 네.
그래서 뭐 예를 들어 무릎 꿇고 쳤을 때 스윙을 부인 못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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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다 똑같이 칠 걸요 아마. 상체 프레임이 다 똑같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걸 가지고 아웃사이드다, 인사이드다, 플랫하다 이거를 논하면 무릎을 꿇고 치면 돼요.
음, 어, 어, 그러면 무릎을 꿇고 이렇게 쳤었을 때는 가파르게 들지 못한다.
그러면 그냥 속죄하면 됩니다.
좀 완만하게 들어서 엎어칠 수 없고.
가파르게 들지 못하고 그 다음에 엎어칠 수 없고 궤도가 in to in밖에 안 된다.
어, 그러면 이거를 연습장에서 해, 연습을 하면 되는데 혹시 채가 부러지거나 그럴 수도 있나요?
그거는 본인의 영향이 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네. 그건 프로님이 책임을 질 수는 없어요?
어, 저 그냥 샵에서 가서 에이에스 받거나 하나 사든지 그래야 또 시장 경제가 도는 거니까요.
아, 아, 서른. 아, 도는 거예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오늘 정말 좋은 레슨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저희 구독자님께서 좀 레슨을 신청하면 그때도 흔쾌히 좀 이렇게 팁을 드릴 수 있으시죠?
팁을 주시면요.
아, 팁을 주시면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프로님.
네, 감사합니다.
네.
구독 많이 해주세요.
네. 레슨은 그 드라이버를 현장에서 제가 같이 치 많이 쳤는데 어, 굉장히 좀 많은, 그러니까, 그러니까 탄도도 높고 사실 좀 장타 일 세대 장타 선수로 제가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한번 오늘 어떻게 하면 장타를 치는지 간단하게 좀 한 레슨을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한번 치는 거 보고.
네.
와우. 와우.
한 번 더 쳐볼게요.
네, 이 현장에서 지금 체감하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네요. 야, 이렇게 지금 두 번 정도 봤는데 한 이백팔십 미터는 그냥 때리는 것 같아요. 거의 코, 코스에서 거의 비슷한 거리를 치는 것 같아요.
한 번 더 쳐볼게요. 저는 실제로 라운드 때랑 시뮬레이터 칠 때랑 거의 거리가 똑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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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한 번 더 제가 조금 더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렇게 거리를, 어, 이렇게 치셔서 볼 스피드가 뭐 한 칠십칠, 칠십팔 뭐 이렇게 나오시는데, 이게 거리를 좀 많이 낼 수 있는 좀 팁, 뭐 한두 가지 정도 한번 좀 정해주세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화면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굉장히 스윙 아크가 좀 작은 편이죠.
네. 음,
저는 되게 민첩하고 순발력으로 이제 스피드를 내는 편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예전에 이상인 그 우리 박사님께서도 저한테 비거리를 한번 물어본 적이 있어서 제가 간단한 팁을 알려드렸는데, 저는 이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저는 이제 임팩트 이후에 이, 이 구간을 좀 빨리 민첩하게 팔도 빨리 접고 빨리 돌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무릎을 핀다라고 생각하시고 왼쪽 무릎을 펴주셔도 상관없고요.
음, 네.
골반을 약간 튕겨주는 느낌 있죠. 그래서 저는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누군가 여기 제 벨트 고리에다가 줄을 걸고 있으면 그 고리를 뿌리쳐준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두 번째는 우리 이제 long distance challenge 나가시는 분들 보면 치고 나면 샤프트 이렇게 튕겨 나오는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죠. 등을 좀 때리죠.
등을 채찍질 한다고 그러잖아요. 우리 양승호 프로가 잘하는.
네. 네.
그래서 치고 나서 가장 포인트가 뭐냐면 임팩트 구간에서 머물지 말고 이렇게 빨리 접는다.
아, 빨리 접는다. 네.
그러면 훨씬 더 <laughs> 잠깐 이거 잘라. 다시 다시 쳐?
자, 지금, 지금 top ball을 치셨는데, 아니, 뭐, 그럴 수 있죠.
아니 얘기하지 마.
아, 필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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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드에서도 한 번씩 top ball을 치니까요.
얘기하지 마. 얘기하지 마. 안 쳐요.
자, 그러면 다시.
아,
지금 좀 당황을 하셨어요. 우리 김도형님이 저렇게, 자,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이런 거 저희 편집 안 해요.
아니, 나, 아니, 당황해.
그러니까, 이렇게 뭐 시범을 보이다가 이렇게 못 칠 수도 있어요. top ball을 칠 수, 아니,
아니, 못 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촬영하다가 웃으셔가지고.
아니, top ball을 쳤잖아요.
토핑 나도 칠십이 나왔는데 뭐 토핑이야. 지금 봐봐요, 지금.
이 정도면 거의 그 잔디에서는 막 한 백오십 미터밖에 안 가거든요. <laughs> 지금 당황하셔가지고 막 화가 났네요, 잔뜩. 발로 막 밟고.
화가 나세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지금 김명선님 탑볼 치셔가지고 지금 이거 아니 이거 이거 들어요. 이거 이거 들으라고요. 지금 찍고 있어요, 지금.
네, 그래서, 자, 그 드라이브를 지금, 아, 드라이브를, 아, <laughs> 저 지금 뭘 파네요.
지나가셔도 됩니다.
<laughs> 아, 그래서 지금 드라이버를 지금 이렇게 팁을 주셨는데, 어, 좀 민첩성으로 공을 좀 쳐라.
그죠? 미쳤다.
그리고 민첩하게 치는데 어떤 몸의 회전력 플러스 팔로스루 때 좀 팔을 빨리 접으라고 얘기를 해주시,
오히려 많이 뻗으려고 하다가 스피드를 놓치는 경우가 좀 많으세요.
어, 아크를 좀 크게 하고 목표 방향으로 던져라 하는 이런 레슨들이 많은데, 어, 비거리를 내려면 스윙의 아크를 크게 하거나 뭔가를 좀 넓게 하는 것들을 좀 자제하고 민첩하게 팔로스루를 좀 빨리 접어라. 이렇게 좀 이해를 했습니다.
맞습니다.
아, 그럼 마지막으로 한번 치는 거 보고 정리하겠습니다.
공이 안 나와요.
뭐,
자, 빨리 여기를 빨리 접어주면서
돌면서 빨리 접어라.
그래서 포인트는 임팩트 이후의 속도가 빨라야 돼요.
Wow. Good shot. 진짜 클래스가 다르네요. 제가 이렇게 보면 물론 이렇게 체중도 물론 좀 나가고 뭐 이제 등치도 좋지만 그 등치와 체중에 비해서, 비해서 굉장히 좀 민첩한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근데 비거리는 사실 비거리는 사실 체격으로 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물론 플러스 요인이 없진 않아요.
음,
근데 맥길로이를 보면은 작은 체구에서도 굉장히 턴이 빠르잖아요. 그래서 저는 우리 약수터 같은 데 가거나 공원 가면 이렇게 원판 있잖아요.
네. 네.
이걸 잡고 이렇게 돌려주는 연습을 좀 많이 하라고 저는 하는 편이거든요.
음, 음, 음.
상체는 돌리지 말고 골반을 약간 튕겨주는 느낌.
네. 음.
그래서 요즘에 뭐 그 프로들 보면 윤이나 프로도 마찬가지고 치고 나서 발이 이렇게 약간 빠지듯이 이쪽 부분을 굉장히 민첩하게 만들어주고 공간을 많이 만들어주면 비거리를 조금 쉽게 낼 수 있는 음, 팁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프로님께 레슨을 받으러 가려면 어디로 가야 되는지 한번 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저는 일단은 제가 오전에 운영하고 있는 운중동 서판교의 골프존 아카데미 서판교점에서 레슨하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강남 역삼동에 그 스튜디오, 스튜디오에서 뭐 피엘케이 라운지에서도 레슨하고 있고요. 거기는 이제 제가 등록이 돼 있어요. 소, 소 프로로.
음, 음,
그래서 거기 오시면 언제든지 미팅도 할 수 있고 레슨도 받으실 수 있고, 그다음에 서판교 운중동에서 받으실 수 있고요.
음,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어, 많은 거리로 고민하시는 분이 프로님을 만나 뵙고 거리가 좀 많이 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프로님.
감사합니다. 출연료 일억 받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 공 물로 들어가 봤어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